Talking to the
안녕하세요, pi TV 입니다. 자, 오늘은 비트코인 레전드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비트코인 레전드가 이월 달에 전세계 코인 거래소의 삼십 위권에 속하는 엘뱅크에 상장된다고 그러죠. 지금은 일월 삼십일일입니다. 오늘이 일월달 마지막 날인데 아직도 이거를 가입하지 않으셨다 그러면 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링크 깔아 놓을 테니까요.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어, 구글 스토어에 연결돼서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설치가 끝나면 어, 지메일로 연동하면 금방 설치가 되거든요. 지메일로 연동해서 금방 설치하시고 마지막에는 어, 초대코드 넣어야 됩니다. 초대코드 넣어야 되고 초대코드 넣으면 어, 파이코인하고 똑같습니다. 이십오 퍼센트 채굴 속도가 초대한 사람과 초대받는 사람 둘 다 채굴 속도가 이십오 퍼센트씩 빨라지고 또 가입 기념으로 열 개의 무료 코인을 서비스로 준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비트코인 레전드 신규 공지, 신규 공지에 무료 airdrop 이벤트와 그 다음 presale이 있습니다. presale은 이제 돈 내는 거죠. 돈 내는 건데 지금은 이제 상장 직전에 마지막으로 이월달에 상장할 거니까 상장 직전에 무료 airdrop 하는 거는 나름 이벤트에 속하는 거거든요. 그럼 이게 돈의 가치가 현금으로 가치로 봤을 때는 이백만 원이 넘는 꼴로 놓, 놓으더라고요. 그래서 좀 많은 사람들이 도전하지 않을까 생각되어집니다. 자, 자세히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죠. 자, 무료 airdrop 이벤트를 하는데 총 airdrop 물량이 천만 개라고 그러네요. 천만 개. 천만 개니까 이벤트 기간으로 보면 이월 이십팔일, 오늘이 일월 삼십일일이니까 저녁 아홉 시까지 초대당 한 명당 이제 오십 비씨엘 코인이라고 그러죠. 어, 이제, 어, 이렇게 비트코인 레전드 코인 이름이 이제 비씨엘로 쓸 건가 봅니다. 그 다음 초대 한도는 오십 명까지만 준다 그러니까, 어, 이천오백, 이천오백 코인이네요. 꽤 많은 코인입니다. 그리고 천만 개고 이게 이월 이십팔일 전에도 끝날 수 있겠네요. 지금 비트코인 레전드가 많이 알려졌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레전드가, 어, 갑자기 엄청 많이 이렇게 하루에도 엄청나게 지금 서버가 다운될 정도로 초반에 이거 알려주고 누구도 이렇게, 이렇게 잘 될 줄 몰랐던 코인이 지금 제가 홈페이지도 한번 들어가 봤거든요. 홈페이지도 들어가 봤는데 홈페이지 엄청 깔끔하게 잘 나왔어요. 그래서 와, 홈페이지 깔끔하게 잘 나온 거 보고 얘네들이 야, 준비했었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제일 처음에 나왔을 때는 정말 밋밋하게 나왔지 않습니까? 앱 자체가. 그래가지고 이거 저도 아, 저도 좀 무시했었습니다. 이 코인을 무시했다가 지금이야 반성하고 좀 열심히 채굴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어, 이 정도 되고요. 그 다음 한 명당 어, 오십 코인씩 준다 그러지만 이게 그, 그 전에 끝날 수도 있겠습니다. 이게 웹에 들어가 보니까 카운트다운을 하더라고요. 카운트다운을 하던데 이게 더 빨리 더 끝날 수 있으니까 도전하는 사람이 많다. 지금 굉장히 유명해져 버렸죠. 갑자기 아주 유명해졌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도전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다음에 보니까 한 명당 오십 코인씩 주는 거니까 지금이 어, 상장했을 가격이 영 점 칠오 달러로 그러잖아요. 영 점 칠오 달러로 그러니까 그럼 오만 원꼴 되는 겁니다. 오만 원꼴. 어, 굉장히 많은 겁니다. 굉장히 많은 겁니다. 굉장히 큰 거죠. 그 다음 오십 명 초대시키면 이천오백 코인이니까 이백오십만 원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큰 돈이죠. 근데 이제 오십 명 초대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요즘은 예전과 달라서 초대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한테 정말 열심히 해서 이렇게 요즘 블로그로 해서 초대하는 방법도 굉장히 좋다고 봅니다. 아시겠죠? 어쨌든 한 명 초대, 초대당 그 다음 채굴 속도도 또 이십오 퍼센트에 또 빨라지니까 또, 또 혜택이 있겠죠. 이거 말고 또 초대당, 아, 맞네. 초대당 땅 이십오 퍼센트 더 빨라지니까 이거 좀, 어, 뭡니까? 이거, 저, 이렇게 어닝팀 모집하는 거를 좀 신경 써서 할 기회가 있는 거죠. 근데 그동안 이벤트 하지 않다가 이제 이벤트 하는 거니까 좀 더 열심히 해서 이렇게 하시는 게 좋다고 봅니다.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비트코인 제가 소개했을 때는 있잖아요. 이게 하루에 스물네 개씩 채굴됐거든요. 근데 갑자기 반감기가 왔더라고요. 반감기 온 지는 얼마 안 됐습니다. 얼마 전에 반감기 왔더라고요. 그래서 반감기 와가지고 지금은 하루에 열두 개 정도 채굴됩니다. 열두 개 되니까 만 이천 원 꼴이죠. 그런데 이게 이제, 어, 추천인 다 넣어서 이렇게 채, 추천인을 다 넣어가지고 가입이 될 거니까 만 이천 원 열두 개가 아니고 열세 개나 열네 개 정도 그렇게 채굴되겠네요. 그죠? 추천인 때문에 이십오 퍼센트 채굴 속도가 빨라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열네 개 정도 정도 채굴될 거라고 예상되어집니다. 열네 개, 열다섯 개 이렇게 채굴되겠네요. 저 반감기까지는 이게 반감기가 금방금방 오는 것 같아요. 이게 비트코인이 알려지자마자 갑자기 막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해가지고 그런지 몰라도 바로 반감기 왔었습니다. 어쨌든 어, 초대 보상으로 이렇게 어, 그 airdrop 이벤트를 이제 시작했다. 이제 시작했다. 예전에 했던 건 소용없습니다. 예전에 했던 건 소용없고 이제 시작한 부-, 부분만 된다 그러니까 예전에 모집했던 거는 airdrop이 포함이 안 된다고 그런 겁니다. 이제 시작했고 이게 아마 한 삼, 사 일 정도 됐을 겁니다. 제가 알기로는 한 삼, 사 일 전부터 시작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presale인데, 솔직히 presale은 많이 강조하고 싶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건 이제 돈을 내는 거지 않습니까? 돈을 내는 거. 그런데도 소개는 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거는 추천은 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알아는 두셔야 되겠죠. 왜 그러냐면 이게 이제 영 점 일 이리듐이죠. 이리듐이면 지금 이리듐 값이 워낙 반토막 나가지고 이리듐이 이제 삼백만 원 밑으로 떨어졌거든요. 그러니까 약 삼십만 원 정도 되겠죠. 영 점 일 이리듐으로 지갑을 넣으면 얼마나 준다고 그러냐면 이천 코인을 준다고 하면 이천 코인. 아까 중에 이천오백 코인이 이백오십만 원이죠. 근데 이천 코인이니까 한 이백만 원 꼴 되지 않습니까? 이백만 원 꼴. 이백만 원 꼴 되니까 하나에 지금 백오십 원 꼴이잖아요. 이렇게 되면 presale로 사는 거는 저 백오십 원 꼴로 되는 거죠. 그런데 이것도 있습니다. 여, 여기는 제가 안 나타나, 안 적어놨는데 뭐냐면 presale로 사는 거는 이게 상장하자마자 바로 현금화 시킬 수 있도록 지갑 연동하고 할 수, 팔 수 있게 해준다고 그랬습니다. 원래는 어떻게 되냐, 저번에 제가 이거 공지해 줄 때, 업데이트 됐을 때, 여러분한테 알려줄 때, 구독자님한테 알려줄 때 오월달이 돼야지 케이와이씨가 다 끝나고 우리가 현금거래를 할 수 있다고요. 상장은 이월달이 되지만 실질적으로 우리 통장에 돈 꼽히는 건 오월달이라고 했잖아요. 제가 저번에 설명 한번 드렸습니다. 앞에 영상 참고하시면 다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presale만은 풀어주겠다고 했습니다. presale로 산 것만, presale로 산 거는 어, 상장되자마자 바로 현금화 시킬 수 있도록 해주겠다고 그러는데, 왜 그러냐면 상장되자마자 영 점 칠오 달러면 천 원에 상장되더라도 상장되자마자 전 떨어진다고 보거든요. 떨어져 가지고 안정권을 얼마나 갈지, 올라, 떨어졌다가 다시 천 원 이상 올라갈지 그건 지켜봐야 되는 거거든요. 저는 상장하자마자 떨어지고 다시 올라가서 안정권으로 잡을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더 밑으로 떨어져 갖고 이렇게 갈지도 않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비트코인 레전드가 어, 이렇게 비전이 하도 많이 제시돼 가지고 그냥 동전 코인으로 떨어질 확률보다 다시 올라와서 자리 잡을 확률이 좀 더 많다고 봅니다. 근데 그걸 떠나서 이 presale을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은 하지는 않지만 알고는 계셔야 되죠. 이게, 어, 하게 되면은 영 점 일일오도만 투자하면 이천 코인을 주는 건데 상장했을 때는 천 원으로 상장되잖아요. 근데 그게 바로 거래 안 되는 게 아니고 거기서 바로 거래해서 이익을 남겨 먹을 수 있도록 풀어주는 겁니다, 얘네들이. 그래서 이 결정은 그래도 잘 결정해야 됩니다. 그래도 잘 결정해서 하시는 게 좋고, 뭐 권유하지는 않겠지만 알고는 계셔야 되니까 정, 정보는 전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까지, 이까지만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입이 끝나게 되면 이런 마크가 생각나죠? 누르셔가지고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건 홈페이지거든요. 이건 홈페이지인데, 홈페이지는 이제 presale로, presale을 하려고 그러면 홈페이지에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밑에, 어, 상세란에 더보기란에 또 홈페이지 들어간 링크도 하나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이까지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범한 사람이 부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